안녕하세요. 만촌역 서한포레스트 아파트 34평형 B타입 풀옵션 세대를 소개합니다. 타워형 two bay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거실 기준 남향이며 침실 총 3개, 욕실 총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성구 만촌 3동과 범어사동 일대의 확 트인 조망을 볼 수 있으며 하루 종일 우수한 일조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대 내부에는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 총 4대, 우물 천정 및 간접 조명, 고급 폴리싱 바닥 타일, 하이브리드 쿡탑, 고급 개수대, 엔지니어드 스톤 상판 및 벽체, 오븐, 수입 주방 가구, 냉장고장, 김치냉장고장, 대형 안방 드레스룸, 시스템 유리도어 현관 중문 팬트리 공간 등 완전 풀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복도 쪽에는 수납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위치하여 활용성이 우수해 보였습니다. 거실 쪽에 위치한 다용도실 공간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해도 넉넉한 면적을 갖추고 있으며 보일러와 실외기실이 함께 설계되어 있습니다. 침실 1 안방 공간에는 발코니, 대형 드레스룸, 욕실 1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탁물 건조대가 설치된 발코니 공간도 남향이며 여유로운 면적을 가지고 있어 수납 활용성이 좋아 보였습니다. 타워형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드레스룸 면적이 넓어 만족도가 우수하며 내부에는 화장대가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욕실 1 공간에는 샤워부스, 세면대, 욕실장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복도 쪽에 위치한 욕실 2 공간에는 욕조, 세면대, 욕실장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 2 공간은 붙박이장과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남동향으로 확 트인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된 침실 3 공간은 침실이와 마찬가지로 남동향이며 달구벌대로와 만촌동 일대 확 트인 조망을 볼 수 있습니다. 시스템 유리도어 현관 중문이 설치된 현관 출입구에는 현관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어 더욱 편리해 보였습니다. 만촌역 서한포레스트 단지의 배정학군은 대청초등학교이며 인근으로 수성구 명문학군지와 학원가에 인접하여 우수한 교육환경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대구도시철도 지하철 2호선 만촌역 역세권과 달구벌대로 만촌 내거리에 위치하여 편리한 교통환경이며 다방면으로 편리하고 우수한 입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는 오늘공인중개사사무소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